자연 유래 혈당 조절 성분 월드컵. 혈당 잡는 성분 누가 제일 좋을까요? 계피, 혈당지수 낮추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간 건강엔 주의가 필요해요. 크롬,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주죠. 그러나 흡수율에 개인차가 있어요. 1라운드 계피 승. 알파리포산, 강력한 항산화에 혈당 조절까지. 다만 효과를 보기 위해선 고용량이 필요합니다. 뽕잎, 전통적으로 많이 쓰이지만 주요 활성 성분 추출이 약할 수 있어요. 2라운드 알파리포산 승! 바나바는 코로솔산이라는 성분이 인슐린처럼 작용해서 직접 혈당을 낮추는 자연 성분이에요. 부작용 걱정도 적고 전통 사용도 오래됐죠. 바나바 결승 진출! 항산화의 제왕 알파리포산과 혈당의 숨은 고수 바나바. 효능은 비슷하지만 흡수율, 안전성, 식물 유래까지 모두 잡은 건 바로 바나바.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댓글로 내 혈당 픽 알려주세요. 당신의 혈당 관리 1등은 무엇인가요?